멋지죠, 여기. 장타. 장타 쳤습니다, 장타. 딱 한 마리만 하고 가야 되는데. 아이고. <laughs> 에기 한 마리였어. 에기. 에기 한 마리. 야야. 살려주겠습니다, 에기. 가라! 문어들이 여기서 새끼난 것 같습니다. 그 도래를 4호가 아니고 3호로 좀 올려야겠습니다. 3호. 메인 도래를 3호. 그러면 이제 12호 핀도래에서 다 터질 것 같아요. 근데 에기가 두 개 중에서 하나만 걸리면 100% 12호 핀도래에서 터지네요. 온 것 같아요. 아유, 아까보다 조금 더 큰 놈이 왔습니다. 아이고, 아까보다 조금 더 크네요. 조금 더 커. 방생하겠습니다. 라면 사이즈 되는데 그래도 뭐 가져가도 큰 의미가 없으니까. 야야, 요만합니다. 방생하겠습니다. 오, 가자. 이 쇼크리더를 만들면서 이 단차 10cm 주는 거를 걱정을 좀 많이 했었어요. 근데 오히려 단차를 10cm 주는 게 오히려 더 효과가 더 좋습니다. 밑걸림도 덜하고 애기들도 다 올라타죠. 보니까 굳이 뭐 밑걸림 있게 바닥에다 바로 직결할 필요 없어요. 오늘 날씨 기가 막힙니다. 바람만 딱 안 불면 최고의 날씨인데 오늘 종포를 갈까 엄청 고민 많이 했는데 안 가길 다행이네요. 여기 와서 이렇게 좋은 데가 있는지 몰랐네. 이 문어 낚시는 최대한 천천히 끄는 게 좋습니다. 천천히 달달달달 거리면서 천천히 아주 한 번에 10cm씩 이동시킨다 생각하고.
그리고 문어 낚시를 뭐가 걸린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지그시 그냥 끌어올리는 게 좋습니다. 지그시. 너무 빠르게 확 쳐버리면 다리 잘리더라고요. 지그시 끌어올리면. 여기는 2주 후에 한번 다시 와보겠습니다. 2주 후에. 아예 그냥 아침부터 와서 여기서 해보겠습니다. 여기 조용하니 좋네요. 아주. 온 것 같습니다. 지그시 생기니까 나오네. 아, 미치겠네. <laughs> 집에 가야 되니까 한 마리 가져갈래 했더니 요런 놈 나오네요. 아, 미치겠네. 아이고, 오늘은 요 놈으로 만족해야겠습니다. 응? 여기 귀여운 놈이 왔다. 응? 귀여운 놈. 네. 귀여운 놈. 방생. 야! 이게 진짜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 캐스팅. 5시 좀 넘으니까 입질이 오네요. 아유. <laughs> 아유. <laughs> 열쇠고리가 들어왔어요. 열쇠고리가. <laughs> 아유, 참 미치겠네. 이런 문어 봤습니까? 이런 거? 네? 이런 거 보셨어요? 이런 거? 열쇠고리? 야, 열쇠고리, 열쇠고리. 아이고, 귀여워라. 아유, 살려주겠습니다. 가라. 네, 가겠습니다. 오늘 애기들이랑 잘 놀았네요. <laughs> 오늘 열쇠고리 애들이랑 아유, 잘 놀았습니다. 예, 나중에, 예, 여기는 와서 살려준 애들 얼마나 컸나 한번 다시 한번 와보겠습니다. 철수하겠습니다.